이게 꽤 후반 덱이라 꽤 한 다섯 장까지 남으면은 그 후반까지 얼마나 잘 버티냐가 관건인 멀록 덱입니다. 다른 그 미드 멀록이 아니고 약간 좀 컨트롤 타는 필드 정리도 필요하고 상대 직업에 따라서 멀리건도 필요하고
우서! 그 상대는 제이나.
법사면 기계, 파피아,
후회하게 해드리죠.
명예롭게 싸우리라.
아... 평등, 아이씨 젠장할. 애도 두 개 빼고 평등, 평등 주세요. 평등. 에이씨 파멸. 그러니까 멀리건을 딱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 초반에 그렇게 멀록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. 멀록으로 막 미드를 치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. 일 코면 지룡, 지룡 나오면 파펴고, 그 예비 부품 주는 로봇 나오면은 기계고, 아무것도 안 하면은 패가 약간 말린 거고. 패가 없나?
반가워요.
인사해줘야지. 인사.
반갑네.
너도 할 거 없으니까 넘기고. <clears throat>
내가 보여주겠다.
파펴?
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기계? 일단 턴을 넘, 일단 턴을 넘깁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거울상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만약에 거울상이면 이득이죠. 파멸이 있기 때문에 상대가 뭘 꺼내도 상관없습니다. 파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오코스 때도 안 내면 얼방이고. 아이씨, 뭐야 저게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그럼 이걸 꺼내서 그냥 일단 이걸로 던져보고요. 거울상. 그렇지. 거울상 손해봤고 감사합니다.
잘했어요.
좀 더 버텨볼까? 버텨봅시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내 생각은 파파 같아요. 거울상에 걸리길 기대를 해봅니다.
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.
아마 거울상인 것 같아요. 얼, 얼방인지 한번 확인해볼게요.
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
얼방 아니죠? 상대 패가 여섯 장. 이거 가봅니다.
종말이 다가온다.
그렇지, 거울상!
종말이 다가온다.
이런 실수했네요.
그 다음에 가만보자. 힐합니다.
잘했어요.
아, 시끄러. 차단해야지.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신성화 있어요. 거울상 두 개 다 빠졌고, 그럼 남은 게 마차. 지는 건 아낍니다. 펴펴가 나오면은 지는 검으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.
어, 뭐든지 가능하다옥 이 두 장인데 지금 나온 게 아직 돌진몰로 하나죠. 얘를 빨리 처리를 해야 합니다. 드로우 한 장. 타우리산
전 뒤에 숨겠습니다요. 정의를 위해
죽일게요 그냥. 상대가 내가 보기에는 마법이 네 장, 하수인이 아니야, 마법 세 장, 하수인 두 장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금 이제 마법 한 장 들어왔으니까 네 장 정도? 신비의 화살 안, 안 나왔지. 얼음 화살 안 나왔지. 화염구 안 나왔지.
네가 보인다.
<clears throat> 그렇지, 얼음 화살. 저렇게 얼음 화살 빼주는 거예요. 알도르로 일자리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타우리스 나가줍니다.
법규를 준수하십시오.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얼음 화살. 펴펴가 있나? 지금 명치만 겁나 때리는 것 같은데. 급해서. 화염구 안 나왔지. 화염구 있을까? 신, 신화. 평등 나왔어요. 이제 무서울 게 없어.
마지막 경고입니다.
여기서 때리고, 여기서 때리고, 명치 때립니다. 그 다음에 팔 회복. 둘, 셋. 여기서 동전 쓰고, 잠깐만. 아, 상관없어요. 뭐든지 가능하다고 있기 때문에 불기둥 나와도 상관없습니다. 불기둥 나와도 상관없어요 지금. <clears throat> 불기둥 하면은 삼 코. 돌진 하나, 대장 하나, 전설 하나. 그러면 얘 꺼내주고 드로우 두 장 해볼게요. 평등, 신성화, 평성화 되죠 이제. 어... 영능 쓰고 나갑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이제 힐이 없기 때문에, 아, 힐이 있긴 있는데 그렇게 기대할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마법 두 장인 것 같아요. 화염구 두 장 같은데, 그럼 하수인으로 저걸 처리를 해야 된다 그 얘기인데, 로데브 끔살 막아주는 거죠. <clears throat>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여기서 드로우 한 장 하면은 한번 보자. 일단 드로우 한 장 할 겁니다. 아이, 큰일 났네 씨. 평등, 평등 있고.
전장으로!
아이고, 저게 나와버리네. 신성화 쓰고 그게 안되지. 로데브,
네가 보인다.
로데브 쓰고, 어, 신화 맞으면 큰일 나니까 영능을 쓰고
지켜야 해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정의를 위해.
힐을 한번 합니다. 지능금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여섯 장 중에 한 장 나올 거예요. 육분의 일 확률인데 아마 로데브 때문에 지금 one turn kill 안 나올 테고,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아마 지금 끝났을 거예요. 뭐든지 가능하다고 한번 쓰면 돼요. 돌진 가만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, 네 마리, 네 마리, 여섯 마리. 이거 써주고 굿잼. 이런 식으로 거의 후반까지 가요, 덱이. 그러니까 그때까지 얼마나 이제 컨트롤을 해서 이제 버티냐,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, 덱이.